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스트라 복각을 맞이해서 간단하게 2.0 버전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스트라는 어떤 캐릭인지 알아야 합니다. 아스트라는 소위 말해서 필드의 토템 마냥 고정으로 출전시켜서 파티원들에게 상당한 각종 버프와 빠른 지원 발동을 유도해서 공격 전개를 빠르게 만들어주는 현재 서포터 기준 가장 우수한 성능으로 뽑히는 서포터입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전투 시작하자마자 강화 E 스킬을 쓰면은 끝입니다. 진짜 이게 끝인데요. 하나 더 알아둘 게 있다면 아스트라가 에너지가 있을 때 아스트라의 빠른 지원이 발동이 되면서 같이 지원 공격을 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면 아스트라 전무는 필수일까요? 전무 의존도는 젠존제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낮습니다. A급 지원 엔진들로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고 그 중에 꽝꽝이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무 픽업을 고민하신다면은 대체 엔진으로 충분히 잘 쓰는 성능이니 이 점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전무보다 돌파가 더 좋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1돌파랑 전무 중에 고민을 한다면은 1돌파를 하고 대체 엔진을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돌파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2돌파에 대체 엔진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스트라는 돌파가 전무보다는 효율이 좋으니 고민 중이시라면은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디스크는 고요 속의 별 4세트와 2세트는 호르몬이나 스윙 재즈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4번은 공격력, 5번도 공격력, 6번도 공격력인데 6번은 상황에 따라 에너지 회복도 착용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거는 아스트라는 공격력 버프를 최대치로 받기 위해서 마을 공격력 3429에 근접하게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 파밍을 할 때 부옵션에서 공격력을 최대한 챙겨야 되고 충분히 잘 챙겼다면은 이때 6번의 주옵션 디스크를 에너지 회복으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엔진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꽝꽝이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없다면은 보모랑 그리고 소카쿠 전무 이렇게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스킬은 핵심 스킬을 F까지 꼭 투자해 주시고 궁극기랑 강화 E 스킬을 투자해 주시면 되는데 나머지는 투자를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유가 되시면은 투자해 주세요. 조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스트라 조합은 정말 쉽습니다. 그냥 모든 조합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원 포지션으로 한 자리를 차지해서 파티의 supporting 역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리는 조합이 절대 없다. 그게 바로 아스트라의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아스트라는 이번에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그 전에 시작했는데 아스트라가 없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명함만이라도 꼭 뽑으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의연도 의연이지만 서포터 중에서 가장 황제급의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친다면은 또 언제 좋은 서포터가 나올지도 모르고 조합을 편성하는 데 있어서 놓치면 아쉬울 수 있으니 기회가 있을 때 꼭 시도해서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존 유저인데 아스트라 명함에서 돌파를 고민 중이시라면 돌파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 지갑이 여유가 되는 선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스트라 복각을 맞이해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